나를 함부로 대하는 친구, 가짜 친구 판별법. 친구인 척 나를 무시하는 사람. 첫 번째, 무례한 행동 확인. 농담, 지적, 비교 등으로 깎아내리는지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일관성 없는 태도. 말과 행동이 다르고 친근한 척만 하는지 확인하세요. 세 번째, 자기 중심적 행동. 필요할 때만 접근하는지 부탁할 때 반응을 보고 이기적이면 거리 두세요. 네 번째, 감정 무시. 내 감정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지 확인하세요. 다섯 번째, 사생활 침범. 내 경계나 사생활을 존중하지 않고 침범하는지 살펴보세요. 여섯 번째, 질투와 시기. 내가 잘 되거나 행복할 때 시기하거나 방해하는 친구는 조심하세요. 친구라 부르는 사람이 나를 깎아내린다면 이미 친구가 아니다. 탈무드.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친절은 낭비입니다.